안녕하십니까. 어, 참 여러 가지 어려운 시국 가운데서 어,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어, 원래 예배는 구약에서 어, 제사의 형태를 우리가 잘 따라서 어느 곳에서든지 그 형태를 따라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사는 어, 제단이 있고 또 성전으로 들어가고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처음에 제단에는 어린 양의 피, 소의 피, 피를 통해서 사죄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의 첫 번째 시작은 회개를 통하여서 시작됩니다. 두 번째는 성전으로 들어가게 되어지면 거기에는 어, 촛대가 있고 떡상이 있습니다. 떡상은 말씀이고 어, 촛대는 성령의 빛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빛에 빛을 마음을 활짝 열고 그 빛을 따라서 말씀을 받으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지성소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존전 앞에 우리가 다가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근데 그 중간에 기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향, 향을 피우는 향단이 있는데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회개와 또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우리가 찬송은 곡조부터는 기도이기 때문에 찬송을 부를 때 오늘 십오 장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늘에서 내리사 우리 마음에 항상 계셔 온전하게 하소서. 우리 주는 자비하사 사랑 무한하시니 두려워서 떠는 자를 구원하여 주소서. 걱정 근심 많은 자를 성령 감화하시며 복과 은혜 사랑받아 평안하게 하소서. 이 찬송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네, 잠깐 멈추셨다가 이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어, 지난번에 했던 그 말씀을 이어서 어, 같이 예, 또 하나님께서 깨달음을 주셔서 그 가운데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존경과 믿음이다, 이런 말씀으로 어, 시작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사 절부터 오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가사, 아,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의 어머니는 마리아, 그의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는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제가 어, 한국으로 와서 어, 어, 뭐 검진도 했습니다만은 몇몇 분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한국에 와서 어, 늘 생각하는 것은 뭐냐면 한국 사람들이 지금 무슨 무슨 가치를 쫓아가나라는 겁니다. 한국을 어, 이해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어떤 가치를 쫓아가냐라는 것이 바로 한국 사람의 미래의 모습이기도 하고 지금의 모습이기도 하고 그런 것이겠죠. 그래서 그런 질문을 하는데 한국에 와서 우연히 부동산 재벌이신 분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상당히 검소하시더라고요. 저녁 늦게 같이 버거킹에 가서 햄버거를 먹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이분은 어, 듣기로는 그 아버지가 어, 땅을 또 이 부동산을 많이 갖고 계시는 재벌이어서 엘지 같은 데서도 이분, 이분들에게 에, 돈을 빌려가기도 하는 뭐 그런, 어, 그런 분이라고 그래요. 어, 그래서 이번에는 어, 자식에게 한 삼백억 정도 되는 어, 어, 집을 어, 그 주면서 한 세금만 한 백억 정도가 나왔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에, 이분은 원래 불교를 계속 믿다가 요즘 어, 교회에 에, 좀 나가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래서 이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서든지 좀 심겨주기 위해서 같이 좀 만났습니다. 어, 또 신문을 보게 되는데 조국 전 법무장관의 아내 정경심 씨가 동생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 내 목표는 강남에 빌딩을 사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했대. 어, 이렇게 말한 시점은 조 전 장관이 청와대 민정수석으로 임명된 이후에 그랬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동생에게 내 투자의 목표는 강남에 건물을 사는 것, 나 따라다녀봐. 길게 보고 앞으로 십 년 벌어서 애들 독립시키고 남은 세월 잘 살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보냈다고 그래요. 어, 지금 한국에서 가장 많이 나누는 이야기는 뭐 북경에서도 그랬습니다만은 어, 집인 것 같아요. 집. 정치하는 사람들도 어, 같은 그런 생각이고 온통 집을 사야 한다는 것이, 그래서 노후에 잘 살아보자 하는 것이 어, 그 모든 사람들이 그런 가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에, 이 부동산 재벌인 분은 집이 일단 많은 사람이고 어, 정경심 교수 같은 경우는 어, 몇백억짜리를 만들어서 노후를 잘 살아보자 그런, 그런 어, 생각을 갖고 있는데, 그런데 그 두 사람이 에, 에, 좀 비교가 됐어요. 어, 첫 번째 말씀드렸던 그분은 뭐 얼마나 배우신 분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팔십 세 정도 가까이 되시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모습을 보면서, 어, 그렇게 자신이 많이 갖고 있는 것에 대한, 어, 그러한, 어, 어떤 티를 이렇게 내시는 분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분은 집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자유로운 그런 부분, 분이겠죠. 존귀는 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존귀는. 사람의 존귀는 뭘까? 어, 외적으로 봤을 때에는, 어, 그 교수라는 분들에 대해서 또 돈이 많은 사람들에 대해서, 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인격으로 이제 자리 잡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에, 겉으로 보면서 존경을 하다가, 어, 그, 그런 가운데, 어, 이 땅의 가치가, 가치가, 어, 요즘은 다 이 부동산의 가치, 가장 이윤이 많이 나는 것에 가장 그 큰 가치를 두는 것이겠죠. 어, 우리 아이들도 이 땅에 오니까 어디에서 집을 얻어서 있어야 되는가라는 것이 참 어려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 성경은, 어, 그 가치를 말씀할 때 무엇을 말씀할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치와 말씀이 말씀하시는 그런 가치는 어떻게 다를까요? 어, 지난번 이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고향에서는, 어, 어, 존경하는, 존경함을 받지 못한다라는 그런 말씀을 했었습니다. 지난, 지난 설교와 연결해서 오늘 천국은 이러하다라고 하는, 어, 이 마태복음 십삼 장의 가장 마지막에 고향에서 예수님의 사역은 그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가치가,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의 가치는, 어, 여러 가지로 변하겠지만 요즘은 뭐 이 부동산이라고 한다면, 어, 우리는 아니면 아니 말씀은, 어, 어떻게 그 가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가? 오늘 존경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어, 존귀라고 하는 그런 단어로 번역되기도 하고 값이라고 하는 그런, 어, 단어로도 번역이 됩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이십칠 장 구 절에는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러스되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그 가격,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삼십을 가지고 할 때 이 가격이라는 단어가 이 존경이라고 하는 단어하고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 어, 이 가격이 매겨지죠. 우리가 사람 사람을 볼 때, 아, 이 사람의 가치는 어느 정도 되나, 그러면서 은, 은, 은연 중에 사람들을 만날 때 이 사람들이, 이 사람이 어떤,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 가치, 이 가격을 존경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값이에요. 어느 정도의 값이 있냐라는 겁니다. 우리는 진열대에서 그 가격을 적어놓죠.
세상의 진열대에는 그 값을 사람들의 가치에 따라서 높게 적어놓기도 하고 낮게 적어, 적어놓기도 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가치는, 하나님의 값은, 하나님께서는 어떤 값으로 어, 그 가치를 매길까, 적어놓을, 적어놓을까 하는 것입니다. 어, 마가복음 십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보면 어, 어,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 자주 뭐 설명을 했습니다마는 하나님 나라는 이런 자의 것이다, 어린아이의 것이다 하는데 어린아이가 죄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어린아이에게, 어린아이들은 그럼 다 들어가느냐? 아니죠. 어린아이들도 죄가 있죠. 근데 여기서 말씀하는 것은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뭐라고요? 받들지 않는 자는 그랬어요. 받든다라고 그랬어요. 이 받든다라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부터 보면 똑같이 어린아이를 불러서 천국에서는 누가 큽니까? 라고 할 때 예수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서 그들 가운데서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같이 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말씀하시면서 그러므로 누구든지 어린아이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기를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 크다라고 말씀합니다. 받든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어린아이들 같이. 에, 그리고 낮춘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누가 천국 백성이 되겠냐라는 거죠. 오늘 그 가치를 어디에다 두느냐, 어디에다가 마음을 두고 그것을 받들고 그 가치를 따라서 어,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고 어, 천국의 그 가치를 높일 때에 그 천국에서 큰 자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어린아이에 대한 말씀이 마태복음 십구 장 오늘 본문 그 후에 십구 장 십삼 절부터 이렇게 보면 어, 그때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시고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거기를 떠나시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모하는 자들이 받습니다. 가치는요, 어, 무엇에 대한 추구죠. 그러니까 이 땅의 가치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천국의 가치를 어, 놓아야지 이 땅의 가치를 가질 수 있습니다. 천국의 가치를 갖고 있다는 것은 사모함이 이 천국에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이 부분이 가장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렇게 천국을 말씀하시면서 이것, 이 가치에 대한 어느 곳에 무슨 가치를 둘 것인가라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죠. 그 가치를 어, 추구하고 사모하는 사람에게 그 나라가 주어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 그 어, 가치를 높일 때 그 가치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 하나님의 이름을 점점 점점 시대가 가면서 어, 존경하는 그런 부분들이 적어지잖아요. 어, 자신이 안다라, 자신이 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존경하지 않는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 존경해야 그 가치를 얻습니다. 학교에서도 선생님을 존경해야 그 가치를 얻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어른을 존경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인격이 자랄 수가 없습니다. 아이들 점점 점점 어, 그렇게 자기의 어떤 주장만 하면은 그 어른들로부터 오는 그 가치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말씀은 모든 것의 기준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 말씀을 귀하게 여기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 말씀에 있는 가치들을 그들에게 주시는 거예요. 읽어도 사모하면서 어, 읽을 수 있고 한번 보자 하면서 읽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될 때는 천지 차이가 됩니다. 인격이 언제, 언제 생기느냐? 인격이라는 것은 언제 생기냐면요. 세상 가치를 따를 때는 감동이 없어요. 외적인 가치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가치를 가지고 하나님을 존중하면 그 가치, 하나님의 가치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 거룩하게 사모하고 받들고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로 전심으로 하나님께 마음을 쏟으면 그때 하늘의 가치가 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가치가 오는 거예요. 말씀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고 그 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태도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인해서 서로 어, 미워하기도 하고 우리, 예, 나, 우리 지방에는 못 온다 그러기도 하고 용납하기도 하고 그럽니다. 전 세계가 여기에 묶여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행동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들까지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가치를 따라서 지금의 현상들을 바라볼 때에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무엇을 원하시는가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어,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서로 기도하면서 어, 세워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들로서의 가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오늘 말씀의 첫 번째는 바로 사모하는 자, 받드는 자가 그 가치를 얻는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 나라를 받들고 주님을 받들고 말씀을 받들 때에 그 천국이 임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에서 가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받들고 주님을 좋아하고 가까이 나오는 자에게 그 가치를 주십니다. 이런 싸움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교회에 나와서도 예수를 믿으면서도 세상 가치와 하나님 나라의 그 가치 가운데서 서로 마음속에서 싸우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사모하는 자에게 주시고 겸손하게 사모하는 자, 그 가치를 아는 자에게 주시기 때문에 어, 우리에게 있어서의 믿음은 이 싸움 가운데서 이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도 분명히 있죠. 가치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전 일생을 투자하지 않겠습니까? 아, 많은 수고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아, 예, 직장을 잡고 공부도 하고 잠도 못 자고 그래야 그 가치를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가치는 더욱더 존귀합니다. 이 세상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가치를 따라서 오늘도 천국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오늘 말씀, 말씀 가운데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어, 이 존경하는 것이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것이 없다. 존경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서 오늘 말씀하는 것이 뭐냐면 어, 오십팔 절에 오십칠 절하고 제가 한번 읽어드려볼게요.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의 말씀의 가장 핵심은 뭐냐면요, 존경하지 않는 것이 뭐라고요? 믿지 않는 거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뭐라고요? 존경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존경과 믿음이에요. 하나님을 존경하지 않으면 그것은 믿을, 믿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존경이 믿음이에요. 그 존귀가 믿음이에요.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받들고 높이는 것이 그게 믿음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가치를 알지 못하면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존중이라는 것은 그 가치를 인정하는 거예요. 그 값을 최고로 높이는 거예요. 그, 그 값을 최고로 높일 때 우리 가운데 믿음이 생겨지고 그것을 통해서 그 가치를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우리가 보석을 보면서도 그 보석의 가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잘 모르죠. 그러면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살려고 하지도 않죠. 그러나 그 가치를 아는 사람들은 온 모든 것을 팔아서 그것을 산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존경과 믿음은 같다라고 오늘 말씀 가운데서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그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어요. 영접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라고 말씀하는 듯이 오늘 존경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배척과 존경 그 사이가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은 나중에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그때 어른들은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못 박으소서 그 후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어린아이들은 그들이 죄가 없어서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순수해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의 태도가 어린아이들은 자기를 낮추기 때문에 어른이 말하면 어린아이는 그 지식이 짧고 경험이 짧기 때문에 조금 설득하면 그냥 듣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어른은 그렇지 않습니다. 점점 고집이 세워지고 자기가 아는 것에 대해서 놓으려고 그러지 않습니다. 자기를 낮출 때 그리고 주님을 높일 때에 그것이 믿음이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어, 주님께 자꾸만 나와서 안수해 주시길 바라고 그 권위 밑으로 들어가게 되어지고 그, 그 권위 가운데서 복받기를 원하고 기도하고 바라고 그렇게 하는 것이 주님 가까이 나오는 것이 바로 믿음이고 그것이 바로 주님을 존경하는 것입니다. 오늘 세 번째 말씀은 뭐냐면 어, 오늘 말씀의 맨 마지막에는 어, 그렇게 믿는 자들에게는 믿지 아니함으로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셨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그래요. 그렇다면 거꾸로 말하면 세 번째는 언제 능력을 행하시느냐? 주님을 받들 때에 주님께서 능력을 행하신다는 거죠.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그러면 그 천국은 언제 오느냐? 하늘의 능력은 언제 오느냐라는 것이에요. 어떻게 어떻게 해야지 옵니까? 여리고 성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성을 일곱 번 돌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일곱 번 돌 때까지 아무런 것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입을 다물고 계속해서 돌아야 됩니다. 얼마나 돌 때 한 번 돌면 뭔가 좀 느낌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세 번 돌았는데도 느낌이 없습니다. 여섯 번 돌았는데도 느낌이 없습니다. 그럼 속에서 부글부글 끓지 않겠어요? 근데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서 존중하게 되어질 때, 일곱 번 돌 때 그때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엘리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비 오기를 간구했습니다. 근데 비, 올, 비 오기 전까지 계속해서 이 종을 보냅니다. 이 손바닥만한 구름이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기도하고 또 보내고 기도하고 또 보내고 그렇습니다. 지치지 아니하고 그때까지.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요, 끝까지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을 말합니다. 나아만 장군도 마찬가지죠. 자기가 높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자기에게 이 나병이 걸렸기 때문에 그 요단강에서 일곱 번, 그것도 종을 통해서, 여종을 통해서 말씀한 그 부분을 일곱 번까지 계속해서 안 하려고 그랬었죠, 처음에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존중, 하나님에 대한 존중이 바로 믿음이기 때문에 그렇게 믿음에 순종했을 때 능력이 나간다는 거예요, 능력이. 오늘 말씀은 그래요. 오늘 말씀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셨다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첫 번째 말씀, 두 번째 말씀, 세 번째 이 말씀이 바로 뭐냐? 믿음이 뭐냐? 믿은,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언제 능력이 나타납니까? 믿음이라는 것이 바로 그 말씀을 끝까지 받들고 자신을 낮추어 받드는가라고 하는 그런 싸움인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 말씀에 대해서 놓치기 쉽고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놓치기가 쉽습니다.
어, 세상 가치에 자꾸만 몰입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뭔가 좀 뽀대나는 일을 하고 싶죠. 근데 예배라는 것은, 교회라는 것은 어, 다른 게 없는 거예요. 주님 높이고 주님 말씀 받들고 그것에 순종하고 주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주님께서 칭찬해 주시는 이 일을 끝까지 감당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그 중간에 세상에 경도되어져서 세상으로 나가면 그러면 주님의 능력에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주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훈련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영적인 실력이에요. 영적인 실력. 엊그제 조직 검사를 했습니다. 안양 샘병원에서 했습니다. 수술실에 들어가서 검사를 했습니다. 직장을 뚫어서 전립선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패혈증이 걸릴 수 있나 봅니다. 가다가 트레이에 누워서 수술실로 들어가는데 천장에 성경 구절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고통에 대해서 생각을 했습니다. 왜 예수님은 꼭 고통을 받으셔야 됐나? 그러면서 무슨 말씀이 번쩍 생각이 나냐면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죽임 당하신 어린 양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면서 거기 가운데서 존귀라는 것이 존귀. 어, 고통이 꼭 있었어야 되나? 어, 고통 없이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꼭 달리시지 않아도 대속해 주심을 통하여서 어떻게 안 되나? 근데 그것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는요, 이 존귀는 반드시 무엇을 통과해야 되는 거예요. 이 존귀라는 단어가 눈에 열려지는데 그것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그 고통을 통하여서 순종하시고 끝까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받들게 되었을 때 그때의 그 존귀가 온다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의, 우리, 우리의 싸움이 세상의 가치와 하나님 나라의 가치에 대한 싸움인 것 같습니다. 물론 너희는 그 나라와 어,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너희는 뭐라서 먼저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물론 세상 가치에 대해서 우리는 뭐 무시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존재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가치를 세상 가치보다 월등하게 높은 기준을 따라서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능력을 행하시는 것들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이 장 칠 절 말씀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선을 행하는 거 행하여서 왜 선을 행하느냐? 이 선행이라는 거죠. 선행. 이 선을 행한다는 것은 이 말씀은 예민한 말씀인데요. 그런데 이것이 이 선을 행하는 것이 영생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뭘까요? 우리 교인들은 다 압니다. 선을 행한다는 것은 인간적인 선을 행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것이, 그 뜻을 따라서 사는 것이 선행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선에 대한 개념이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게 선을 행하면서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서 살면, 그러면서 존귀를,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에 대해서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을 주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로마서 말씀은 매우 예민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바깥에서 잘 설명하지 않는 그런 말씀이에요. 영생이라는 거예요. 선을 행하는 것이 영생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에게 선을 행하는 것의 목표가 바로 존귀라는, 다른 값이 있다라는 게, 다른 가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 사람들의 가치, 사람들의 가치에 빠지기 시작하면 영원한 존귀가 사라지게 됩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영원한 나라를 위해서 자신에게 주어진 이 땅의 가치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오늘은 이것을 믿음이라고 하고, 선을 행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고, 어, 바로 그 가치를 어디에 두느냐, 삶의 가치를 어디에 두느냐, 그것이 믿음이고, 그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어떤, 어떤 나라의 혁명이 일어나서 어린 왕자가 궁녀에게 업혀서 도망, 도망을 치게 되었습니다. 궁녀가 자기의 어머니, 어머니로 알고 숨어 어, 거지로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궁녀를 자기 어머니로 알았습니다. 세월이 한참 흐른 뒤 다시금 왕조가 회복되어졌습니다. 나라에서 거지로 지냈던 왕자를 찾아내게 된 것입니다. 왕자는 궁궐에 들어가 살지만 거지로 살던 습성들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지위는 회복되었지만 내면성과 그 인격들은 아직 회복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왕자가 할 일이 뭡니까? 점점 왕자다운 품위를 이루어가는 것이 아닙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살기 때문에 이 땅의 가치에 빠져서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그 영원한 가치를 삶의 습관에서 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을 받들고 존중하면, 그렇게 존중할 때 그것을 성경에서는 믿음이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그 믿음 가운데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가게 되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어지면 그 사람은 존귀한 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어려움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런 싸움을 쌓아가야 됩니다. 어떨 때는 근심과 걱정 가운데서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 가운데서 빠져서 눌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가치를 놓치기도 합니다. 근데 이기면 존귀해집니다. 왜 이겨야 되느냐? 왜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되느냐? 요한계시록은 왜 그렇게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존귀는요, 어, 죽임당하신 어린 양, 끝까지 이겨나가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예수님께 주신 사명에 대해서 끝까지 감당하시면서 죽을 때까지 어, 주님의 가치를 이 세상의 가치보다 어, 적당하게 이긴 것이 아니라 완벽하게 이기셨던 것을 압니다. 우리는 이길 수 있는 훈련을 주님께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로 상황도 어렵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경제적인 부분들도 여러 가지 어렵습니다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점점 점점 믿음으로 이겨나가고 기도로 이겨나가고 예배로 이겨나가고 그럴 때 존귀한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존귀한 이 이긴 경험을 할 때 그 믿음은 실존이 되어집니다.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되어져서 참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삶 속에서 다시금 이렇게 몇 명 가족들 모여서 예배드리지만 여러분들은 존귀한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왕 같은 제사장이다 말씀합니다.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런 존재인 줄 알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가치를 따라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승리합시다. 할렐루야!